득점과 도움만으로 손흥민을 판단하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동료 호이비에르가 손흥민이 부진하는 것 아니냐는 기자의 질문에 충격적인 대답을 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월드컵 후유증으로 본인의 체력만큼 뛰지 못하는 다른 선수들보다 훨씬 가벼운 모습으로 경기를 소화했습니다. 이날 월드컵에 참가했던 로메로와 히샬리송은 아예 경기를 뛰지도 못했지만 손흥민은 위협적인 드리블로 여러 개의 득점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오히려 부상 때문에 쉬어야 되는 것은 손흥민이었지만 팀을 위해서 부상을 무릅쓰고 또다시 그라운드에 나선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왜 손흥민이 득점과 도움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냐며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이에 참다 참다 못한 한 영국 팬은 손흥민은 스스로 위협적인 지역에서 슈팅을 시도하고 있는 유일한 선수야. 왜 여기서는 손흥민을 비난하고 있는 거지라고 응수하며 악플러들에게 일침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은 케인의 활약이 미비했던 전반전에는 거의 혼자 모든 찬스를 만들어내며 토트넘의 공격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활동량이 떨어진 페리시치 대신 더 낮은 위치에서 수비까지 하며 수비에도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호이비에르 역시 손흥민이 있었기에 동점까지 만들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호이비에르는 득점과 도움만으로 손흥민을 판단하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그는 늘 그렇듯이 성실하게 뛰었고 경기 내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역할을 소화했습니다. 득점은 언제나 기록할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우리 팀에 필요한 건 그의 성실함과 긍정적인 태도입니다. 오늘도 손흥민의 성실함이 있었기 때문에 전반전에 좋은 장면을 많이 만들 수 있었고 그것들을 바탕으로 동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라며 손흥민의 활약을 언급했습니다. 모우라도 손흥민에 대한 선 넘는 비난에 응수했습니다. 모우라는 믹스트존에서의 인터뷰에서 저는 눈에 보이는 숫자로 선수에 대해 평가하지 않습니다. 공격수가 골, 도움 없이도 충분히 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항상 상대 수비수들의 뒷공간을 침투, 수비의 균열을 내면서 동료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토트넘에서 굉장히 중요한 선수입니다라며 손흥민의 보이지 않는 활약에 주목했습니다. 영국의 레전드 수비수 퍼디난드 역시 손흥민과 케인은 EPL 역사상 최고의 듀오지만 저는 손흥민을 선택할 것입니다라며 손흥민을 강하게 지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동료들과 레전드의 강한 지지를 받고 있는 손흥민이 후반기에는 많은 득점을 기록할 수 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